신장이 안 좋고 하다면 병원부터 가봐야 되는 것이고, 병원에서 예. 진단이 나오면 병원에 따라서 우리가 치료는 병원에서 하는 것이고, 예, 예. 어, 치료는 우리가 신장이 어디 아프니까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선생님 여기는 아, 네 발가락이 없어졌는데 발가락 붙여주는 데가 아니에요. 응? 어, 어, 그게 요, 여기는 뭐 하는 데냐면 공부하는 데. 어, 공부하는 데인데, 우리가 몸이 아프다는 것은 내가 질량이 약해서 어, 몸이 아픈 거예요. 응? 우리가 만일에 귀신병이 들려도 너희들이 기운이 약해서 걸리는 거예요. 귀신병이 걸려도. 어, 그리고 우리가 뭔가 이 종양이 생겨도 네 기운이 약하다 이 말이죠. 어, 어, 그래서 걸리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한테 사기를 당하고 나면 굉장히 마음이 아프죠. 이것도 네 질량이 약해서 그래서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어, 사람한테 이렇게 아주 그, 그 안 좋은 이런 걸 당하고 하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어, 이러면 아픈 거죠. 어, 내 질량이 약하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질량이 어떻게 해갖고 약하다라고 이야기하느냐면, 너무 세상을 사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사는 걸 잘못 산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아픔이 오게 돼 있어요. 신장도 아플 사람이 있고, 어, 뭐, 이렇게 간이 아플 사람도 있고, 어, 뭔가 우리는 인간은 말이죠. 어떤 사람은 간을 튼튼하게 해놨고, 어떤 사람은 신장을 튼튼하게 해놨고, 어, 어떤 사람은 이, 전부 다 이게 그 우리가 어디는 튼튼하고 어디는 약점이 있게끔 돼 있어요. 어, 그게 전부 다 사주를 받아갖고 세상에 태어나는 거거든. 그쪽 분야가 약하게 태어났다라는 것은 거기에 대해서 많이 조심하고 살면서 그걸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 우리가 그 공부를 해서 우리가 뭐 이게 좀 신장이 약한 사람들은 어, 왜 신장이 약한가? 어, 요런 것들을 그쪽 분야의 공부를 좀 하고, 어, 내가 삶에 대해서 그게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삶에 대해서 내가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 그걸 모르고 그냥 살고 있으면 너는 그게 빨리 안 좋아진다 이 말이죠. 어, 몸이 아픈 이유들을 먼저 기, 우리 원리를 알아야 돼요. 병이 나니까 이걸 치료하는 거 요거를 따지지 말고, 어, 요거 때문에 병원에 갔겠죠. 하지만 의사도 우리한테 병을 나사 주려고 하면 그 병만 나사주면 아직까지 의사라 소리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그 병이 이제 의사가 이제 지금 공부하러 나온 의사가 있고 진짜 의사가 있어야 되는데, 의사는 사람을 나서야 되지 그 병을 나서는 거는 기술자거든요. 어, 아직 의사님이 안 되고 기술자예요. 기술을 배우는 거지. 어, 그게 사람을 나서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가 아프다라는 것은 뭔가 내가 잘못 살았을 때 그게가 아파요. 아픈 게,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귀신이 내한테 붙어도 뭔가 잘못 살아서 그, 기, 그 기운이 약하니까 귀신이 붙을 수 있는 겁니다. 어, 내가 아주 뭔가를 잘할 때는 귀신은 와도 흔적도 없어요. 표적도 못 주고, 표적을 줘도 내, 내가 표, 알게끔 표적이 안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이걸 다 이겨낼 수 있게 돼가 있다, 인간은. 근데 내가 삶을 뭔가 잘못 살아서 꼬인단 말이죠. 꼬이고 하니까 그때 기운이 약해져요, 내가. 요래 되면 귀신이 들어와 가지고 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내가 만들어주는 거죠. 응. 근데 내가 어려워져야 귀신은 들어올 수 있는 명분이 생겨요. 내 자식 도우려고 왔다고. 어. 어, 어려워져야 명분이 되는 겁니다. 내가 어려워지지 않으면 귀신이 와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명분이 없어요. 어. 주위에서만 내를 도울 수 있는 신들만 이 작용을 하는 것이지, 귀신이 와갖고 나를 어렵게 하면서 왔다, 내가 왔다, 못 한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내 자신의 기운을 충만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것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살아나가는 방법을 알아나가면서 바르게 살, 사는 이 공부를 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걸 안 하게 되면 몸이 아파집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신장이 나쁘다고 해서, 아, 병원에서 지금 병원에서 고칠 거는 병원에서 고쳐야 되고, 내가 삶을 바르게 어, 이제 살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갖추어가는 것은 앞으로 그런 병이 안 오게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리고 지금 아플 때 병원에서 진단을 해보니까 뭔가 나왔다. 그러면 그 자체는 어, 지금 요새 뭐 엑스레이고 뭐시고 거짓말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어, 지금 보고 전부 다 진단을 해보고, 병원에서 이렇게 아픈 거는 병원에서 치료하면 되는데, 그것이 내가 직접 아픈 건지 아파서 그렇게 된 건지, 안 그러면 우리 조상 중에 신장이 나빠가 돌아가신 분들이 와가지고 작용을 해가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지, 뭐 요런 것들을 보는 거죠. 어, 우리 병이 오는 데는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내가 잘못 살았을 때 그래 되는 거하고, 어, 우리 영혼들이 들어와 가지고 어, 거기가 약하게끔 약해서 들어와 저, 죽었기 때문에 거기 와서 자꾸 이렇게 치대다 보니까 표적을 내가 모르고 살다 보니까 내가 시간이 너무 걸리면 내도 같이 아픈 거죠. 어, 그렇게 해갖고 시간이 너무 오래 끌다 보니까 내 지병이 왔다 이 말이에요. 지병. 그런 것들은 어, 이제 치료도 해가면서 어, 기운도 다스리고 어, 요래야 되는 거죠. 응? 어, 병원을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현대의학은 아주 발달돼 갖고 있기 때문에 어지간해서 진단을 하면서 엑스레이를 찍는다든지 이런 게 확실하게 드러나는 거는 내가 그걸 고쳐야 됩니다. 근데 엑스레이를 찍어도 안 나오고 뭐 아픈데 병명도 없고 뭐 계속 그렇게 안 돼. 나는 계속 뭔가 시달린다. 요거는 구신장난이에요. 어, 요거는 이 영혼들이 들어와 갖고 요렇게 하는 거는 의사는 모른다라는 얘기죠. 어, 그 기계로도 안 나오는 거죠. 어, 그런 것들은, 아, 내가 병원에 가도 이런 병명이 없는데 자꾸 약하고 문제가 있고 자꾸 그렇다. 그럴 때는 어, 이제 이 기운이 그런 거기 때문에 기운이 그렇게 되는 거는 선생님이 지금 가르치는 이 공부만 열심히 하고 있어도 싹 정리됩니다. 어. 근데 그 이제 기운이 그렇게 정리가 되면서 아픈 거 이거 조금 이게 이제 육신이 좀 아픈 거 이거는 이제 치료해버리면 된다. 이 말이죠. 요거 아픈 거는 치료했는데 기운이 들어와서 계속 작용하는 걸 그냥 놔두면 이게 또 아파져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아프다는 것은 바르게 우리가 사는 거는 절대 아픔이 안 옵니다. 아프다는 것은 지금 틀리게 살면서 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픈 거거든. 어. 그러면 이걸, 이거 나설라고 하면 이 바르게 살아나가는 방법부터 알아갖고 내가 이 생활부터 바꿔야 돼요. 어. 생활부터 바꾸면서 문제가 생긴 거는 이제 정리하면 되는데 앞으로 안 아파야 되고 아플 그 환경을 안 만들어줘야 되고 어, 그렇게 하려 그러면 방법이 두 가지가 없어요. 배우면서 어, 내가 질량을 내 자신을 높이면서 세상은 알고 살아야 된다. 응? 어, 누구한테 우리가 자꾸 사기를 당하는 것도 나를 아프게 하는 겁니다. 사기를 당하니까 내가 괴롭잖아요. 요때는 내 환경이 아프게 만들 수 있는 환경이 시작이 되는 거죠. 어, 누구한테 당한다든지, 어, 어, 뭔가 기분이 나쁘게끔 내가 됐다든지, 뭐 이러면 내가 지금 아플 수 있는 환경을, 몸을 아프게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면역이 자꾸 떨어진다 이 말이죠.
내 기운이 충만하면 면역이 좋아가지고 어지간한 거는 병도 침입을 못한다. 어, 병도 침입이 안 되고, 어, 이런 그 무슨 그 구신도 함부로 와가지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어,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면역성을 키워야 되는데 면역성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우리가 음식을 잘 먹어서 육신을 좋게 하는 면역성이 있고, 음식 같은 거를 아주 우리가 면역성이 키워지는 음식들이 있죠. 이렇게 해서 육신을 보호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잘 근수하고 살아야 되는 게 내 육신이거든요. 그거를 하나의 면역 키우는 게 있고, 그 다음 우리가 정신, 내 영혼, 영혼이 나지 이 육신은 나가 아니거든요. 영혼을 담고 있는 연장이지. 이것도 잘 보호해야 되고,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야, 아, 그래야 이 두 가지를 지금 다 우리는 보호해야 된단 말이죠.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야 모든 이 내한테 기운이 들어오는 걸 다 처리할 수가 있어져요. 내 영혼의 기운이 약하면 아무리 음식을 잘 먹어도 한쪽 면역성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모든 환경이 내한테 이렇게 들어오는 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영혼의 질량도 충분해야 되고, 충만해야 됩니다. 충만해야 되고, 육신도 보호해야 되고. 어, 두 가지는 우리는 같이 이거는 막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육신만 이게 좋게 한다고 그렇게 안 돼요. 어, 영혼의 질량이 좋아야 된다. 그럼 영혼의 질량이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공부해야 돼요. 어, 공부는 어떤 게 공부냐? 내가 이 생을 지금 살아야 되는데 이 생을 바르게 사는 공부. 하느님한테 매달리는 건 공부 아닙니다. 부처님한테 절하는 건 공부 아니에요. 어, 부처한테 아무리 네가 부처라 하면서 절을 아무리 해도 부처는 가만히 있지. 지금 우리가 부처라고 그 앞에 절을 하는데 그 양반 뭐라 합니까? 돌멩이기 때문에, 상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요. 어? 공부는 내가 하는 거예요. 어. 공부는 내가 어떻게 하는 거냐? 내 앞에 사람으로부터 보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어, 내한테 인연을 주죠. 그걸 보면 거기에서 내 공부가 있다 이 말이죠. 우리가 기초를 몰라갖고 공부를 못 했던 거예요 지금. 네 앞에 사람의 인연을 주는 데서 네 공부가 있고, 네가 살아나가는데 네, 네, 너한테 주는 이 환경에서 네 공부가 있다.
이게 생활도입니다. 이런 걸 관찰을 하고 바르게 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기초 공부가 안 돼가 있으니까 니한테 사람을 인연을 줘도 거기서 무엇을 내가 도움을 받고 있는지, 무엇을 상대한테 내가 도움 줘야 될 건지, 상대한테 도움 받는 게 뭔지, 이런 원리들을 하나도 모르고 지금 사는 거죠. 어. 이게 좀 물질이 조금 내한테 뭐 이렇게 없을 때 주니까 그게 도움인 줄 알고 그게 그냥 내가 빠져버리고, 안 그럼 내가 좀 약할 때 좀 잘 친절하게 해주니까 꼭 홀딱 빠져갖고, 응, 또 나중에 당하고, 어, 다 그러는 건 내가 약할 때 조금만 이렇게 거들어주면 크게 홀딱 빠져가지고, 어, 내가 약할 때 내한테 네가 약해진 원인을 두드려 주는 사람이 내 은인인데, 약할 때 이렇게가 뭐가 약하니까, 그죠? 네가 약하니까 뭐 내가 좀 가지고 있는 힘이 있으면 조금 이렇게 해주고 자꾸 이래 해주면 되죠. 여기 나를 돕는 건지로 착각을 하고 내 인생을 걸다가 망치는 거거든요.